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수도권에서 이 점 오 단계, 비수도권에서 이 단계로 격상한 것과 관련 한국교회 총연합이 육 일 긴급 논평을 내고 비현실적 통제가 아닌가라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이번 조치가 정부 측 발표대로 팔 일 영 시부터 이십팔 일 이십사 시까지 삼 주간 진행되면 사실상 성탄절 기간 동안 교회가 봉쇄된다는 점에서 기독교계가 받는 충격은 상당합니다. 그동안 정부의 비교적 유화적 태도를 보여왔던 한교총이 이 같은 긴급 논평을 낸 것도 이번 조치에 대한 기독교계의 반발 여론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교총의 논평 전문입니다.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시행에 대한 논평. 정부가 코로나십구의 현 상황을 전국적 유행 단계의 초입으로 보고 팔 일 영 시를 기준으로 수도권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비수도권에서 이 단계 시행을 발표했다. 종교시설의 경우에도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 비대면을 원칙으로 이십 명 이내로 하는 상황에 이르러 비현실적 통제 조치가 아닌가 우려한다. 이번 조치는 대기업보다 영세한 자영업자들을 중심으로 모든 피해가 집중되는 방식으로 결국 약자들의 일상과 생존에 위해가 될 것이 분명하므로 정부는 이들에 대한 지원책을 즉시 시행해야 할 것이다. 코로나십구 방역은 국민 개개인이 자율적으로 위생과 방역에 협력할 때 성과를 보여온 경험을 바탕으로 과도한 제한을 통한 통제가 아니라 모든 국민의 자발적 행동을 유도하는 방역 정책을 입안해야 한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종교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의 지속적 방역을 위해서 재고해 보아야 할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싶다. 우리가 지나치게 도식적 방역을 강조함으로써 하루하루 일상을 살아가야 하는 대다수 국민의 생존을 정지시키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아야 한다. 신앙과 예배의 자유뿐만 아니라 일상과 생존의 자유를 지나치게 제재하면 관제적 방역의 후유증이 더 클 수도 있다는 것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다. 종교시설의 경우 자율방역과 공간 대비 유동적 숫자를 조절해 줄 것도 요청한다. 이제부터라도 도식적 방역보다는 신앙의 자유와 국민들의 일상을 정지하지 않는 표적화된 방역의 모델을 제시하여 협력과 공존의 길을 모색해야 할 것이다. 또한 보건적, 물리적 방역뿐만 아니라 심리적, 정신적 방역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포스트 팬데믹을 준비해야 할 것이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 이상으로 이번 정부의 거리두기 격상 조치와 관련한 한교총의 논평 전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크리스천투데이 티비였습니다.